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변호사 차변입니다. 요즘 영어로 원어민과 small talk를 어떻게 하면 잘하나, small talk 잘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아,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Small talk의 중요성은 비록, 비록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 뿐만 아니고 상대적으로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나 또는 뭐 shy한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사회적 관계성을 유지하거나 또는 그 어, 사회성을 좀 높이거나 또는 뭐 개인적인 친밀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이 small talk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원어민들이야 원어민 나름대로 어, 사회성을 향상시키고 개인, 개인적인 친밀도를 향상시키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 small talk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뭐 관심을 많이 갖게 되겠지만, 이 원어민이 아닌, 그러니까 영어를 배우고 있는 입장 또는 뭐 장기간 또는 단기간 미국을 여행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 small talk를 하기를 원하는 데에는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마 이 small talk를 통해서 본인의 영어 실력이 좀 향상되기를 원하는 어, 그런 마음에서 이제 어, 원어민과의 small talk를 하기를 원하고 그런 상황을 어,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뭐 그러는 상황이 이제 대부분인데, 물론 원어민들과 small talk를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어, 접하게 된다면 당연히 본인의 영어 실력도 향상이 되겠죠. 뭐 그런 걸 우리가 전체적으로 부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과연 어, 여행자들이나 또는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렇게 아무하고나 원어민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아무하고나 또는 아무 데서나 이 원어민들과 small talk를 해도 되는 건지, 혹시 이 small talk 어, 상황에 잘못 엮여 가지고 뭐 각종 범죄의 타겟이 되거나 피해자가 되는 그런 상황도 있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셔야 돼요. 이런 위험한 상황에 어, 엮이지 않도록 어떤 상황에서는 small talk를 어, 해도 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small talk를 절대 하면 안 된다. 또 어, 뭐 그런 위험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범죄의 타겟이 되지 않고 또 뭐 사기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유의할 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점을 어, 꼭 유념하셔야 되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small talk를 해도 되는 사람이나 또 small talk를 해도 되는 장소 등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해요. 그리고 혹시 어, 원어민과 small talk를 하는 상황에 접했을 때 그때 적절한 대화 내용, 주제 또는 적절치 못한 그런 대화 내용, 주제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small talk를 해도 되는 사람과 small talk를 할 수 있는 장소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볼게요. 우선 small talk라 하면 어, small talk는 자연스러워야 되겠죠. 억지로 하게 되면 small talk의 아, 원래 목적은 아니죠. 부담스럽고 빨리 자리를 뜨고 싶고 그렇게 될 테니까 자연스러운 small talk를 하기 위해서는 낯선 사람보다는 아는 지인 또는 지인이 지인을 통해 알게 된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당연히 small talk를 어, 해도 되는 그런 사람의 어, 부류에 속할 것이고, 그 다음에 small talk를 해도 되는 장소는 특히 미국 같은 데에서는 이제 안전하지 못한 장소들이 많죠. 그러니까 안전이 확보된 장소, 집, 사무실, 휴게소 또는 뭐 식당, 바 이런 내가 자주 가는 낯설지 않은 곳, 그런 곳들이 이제 안전이 확보된 장소에서 small talk를 진행을 하면 어, 자연스럽게 small talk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만, 특히 미국이나 서구 유럽, 서양 문화에서 자주 있는 흔한 일이긴 합니다만, 낯선 사람이 길거리에서 말을 붙여오거나 뭐 small talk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을 보통 cat calling이라고 부르는데요. cat calling이 정확하게 뭐 어떤 뜻인지는 혹시 아세요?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거리에서 낯선 사람에게 주로 여성을 타겟으로 성적인 말 또는 외모에 대해 노골적으로 표현하거나 휘파람을 불어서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고 불편하게 하는 그런 행위들을 아, 미국에서는 cat calling이라고 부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뭐 그렇게 어, 당해보거나 또는 목격하거나 그런 일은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미국을 포함해서 어, 서양 문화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흔히 어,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시선이 좀 관대해서 뭐 재미삼아 그냥 어, 관대하게 넘어가기도 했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이런 거를 목격하거나 이런 cat calling을 당한 사람들이 어, 성희롱 또는 모욕죄를 근거로 경찰에 신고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미국을 여행을 하는데 길거리를 가다가 낯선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cat calling을 하게 되면 그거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이것도 하나의 원어민과의 small talk 기회다 싶어서 뭐 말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어서 그 말을 어, 대응을 해줘야 되나요? 뭐 말을 어떻게 할까요? 실제로 원어민들이 이런 cat calling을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잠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Yo, girl, nice ass.
Woo! Look at this. Hi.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온 여성이 catcaller 에게 어떻게 대응을 하죠? 그냥 무시하죠? 대답 안 합니다. 대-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야 되는 게 이 원어민들이 어, 보통 일상에서 catcalling 상황에 접했을 때 어, 행하는 뭐 normal한 어, 평균적인 그런 행동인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이것도 뭐 한 일종의 영어 배우는 기회다 싶어가지고 대응을 설마 하지는 않으시겠지만 혹시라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시다면 어, 절대 하지 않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만약에 여기서 대꾸를 한다? 그럼 이건 그 cat caller 하는 사람, 그 cat caller가 쳐놓은 덫에 걸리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내가 던진 말에 대꾸를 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쓸데없는 말을, 성희롱적인 말, 모욕적인 말을, 또는 그 모욕적인 말이 아니더라도 미국에서 보통 cat caller들이 많이 하는 그런 단골 멘트가 있잖아요. Nice dress, nice shoe, 뭐 칭찬도 할 수 있고 아주 뭐 좀 성적인 얘기지만 nice ass 이런 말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거기에 대고 무슨 대꾸를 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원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덫에 걸리는 것이고요. 그러면 정말 끝이 안 좋아요. 심지어 사기, 절도, 뭐 강도 또는 납치, 폭행, 감금까지 뭐 중범죄까지도 연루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상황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 어, 앞으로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원어민들은 절대 그런 cat caller하고 말싸움을 한다든지 뭐 대화를 한다든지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길거리에서 낯선 사람이 나에게 칭찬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말을 던져서 어, small talk를 유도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시고 그 자리를 빨리 걸어 자연스럽게 빨리 걸어서 나오시면 됩니다. 대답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오시면 돼요. 그런데 종종 있는 일인데 이렇게 무시하고 어, 그 자리를 떠나기 위해서 그냥 빠른 걸음으로 나오고 있는데 끝까지 쫓아오면서 계속 말을 거는 사람도 있어요. 계속 끝까지 쫓아오면서 말을 걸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죠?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Hey, girl, you hi, you okay?
<laughs> Yeah.
You all right?
Yeah, I'm okay, thanks. <laughs>
Yeah, you're okay.
Yeah.
What's up, girl?
<laughs> What's up?
Where are you going?
Ah, uh, this way. Uh, yeah. <laughs> Yeah. Oh, I forgot something. Ah.
I live right over there.
Uh, well, I, um, <laughs> eh, eh, yeah, uh, uh, I'll see you later.
Good.
It was nice to meet you. Cheese.
어떻게 보셨어요? 영상에 나와 있는 여성분은 친절하게 어, 말을 걸지요. 하지만 낯선 사람이고 길거리에서 한 번도 일면식이 없는 사람이 나한테 괜히 친절을 베풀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 나도 뭐 굳이 화를 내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뭐 과민하게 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지만 이, 이 여자분도 분명히 이 자리를 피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친절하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이 자리를 피하기 위한 여러 가지 변명들을 만들어내서 결국은 낯선 사람과의 small talk에 엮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이것이 보통 이런 것들이 보통 이제 미국에서 원어민들이 cat caller, 길거리에서 이런 그 small talk를 어, 하자고 다가오는 사람들한테 하는 어, 통상적인 이제 행동입니다. 근데 만약에 누군가 끝까지 쫓아오면서 말을 걸었는데 뭐 행색이 남루한 어, 홈레스와 같은 그런 사람 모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멀쩡하게 생긴 그런 사람일 수도 있는데 뭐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뭐 어, 다가와 가지고 small talk를 시작을 하게 되면 혹시 이 사람은 뭐 정상이니까 뭐 멀쩡하게 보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뭐 나 말을 한번 같이 대화를 하면서 어 얘기를 하다 보면 내 영어 실력도 좀 어 평가해보고 어 향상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싶어서 말을 대우, 어, 대답을 해주고 대꾸를 해주고 뭐 Where are you from? 그러면 South Korea라고 막 당당하게 좀 나도 어, 얘기해주고 싶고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사람은 목적이 있어요. 괜히 정상적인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서 대화를 이끌어가고 싶은 그런 사람은 뭐 미국에도 없어요. 그건 정상이 아니고 어떤 다른 ulterior motive, 목적이 있을 거다. 그러니 거기에 엮이지 말아라 라는 게 제 조언입니다. 그러면 이 cat calling 말고 어, 진짜로 안전한 장소에서 안전한 사람들과 small talk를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그때는 어, 어떤 말로 small talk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주제가 적절하고 어, 어떤 주제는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어, 대답하기 꺼려하고 불편해하는 그런 주제들이 있잖아요. Small talk 할 때 적절한 주제와 적절하지 못한 주제들에 대해서 한번 어, 다뤄보겠습니다. 적절하고 안전한 small talk 상황에 이제 왔을 때 그때 정말로 적절하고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small talk를 이어가서 어, 상대방과 친밀감을 높이고 또 나의 사회성, 나의 사회적 관계성도 좀 높이고 할 수 있는, 또 궁극적으로 나의 영어 실력도 많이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적절한 대화 내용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이 미국 원어민들이 small talk의 주제로 또 small talk를 시작하는 initiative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제가 날씨죠, 날씨. Weather. 그 뭐 날씨가 덥다, 춥다 뭐 이런 것들은 아주 단골 멘트고요. 어, 그런 걸로 시작하면 상대방도 전혀 누구든 부담 없이 어, 대화에 참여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It's really hot out there. It's really hot today. 그러면 뭐 상대 그 듣는 사람이 부담스럽거나 그렇진 않겠죠? Yes, it is. 뭐 이렇게 대답하거나 또는 뭐 Yes, it's really hot. I can't really wait until the fall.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제 이어갈 수 있겠죠. 그런데 이 small talk에서 대화 주제로 적절하지 못한 것들이 뭐 어느 나라든지 다 공통적이겠습니다. 우선 아, religion, 종교에 관한 것들, 그 다음에 또 뭐 politics, politics, 뭐 정치에 관한 얘기들은 금기 사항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Are you Christian? 그러면 아, 그 참 그래요. 크리스찬인데도 크리스찬이라고 말하기도 싫을 때도 있고 또는 그런 거 왜 물어보지? 뭐 불교일 수도 있고 모르잖아요. 뭐 그러니까 종교에 관련된 거 또는 뭐 정치에 관련된 거, Do you like Trump? Do you like Harris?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괜찮기는 하겠지만 그것도 깊어지는 거는 별로 좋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요번에 누구 Who did you vote for? 요번에 성, 투표 누구 찍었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좀 대답하기 좀 그렇죠. 그래서 어, 미국에서도 원어민들 사이에서도 종교, religion 또는 정치, politics 이런 관련된 질문은 small talk에 적절하지 않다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다음은 뭐 job 같은 거 물어보잖아요. 일, 무슨 일을 하는지. 이런 거 괜찮아요. 이런 거 괜찮긴 한데 또 deep하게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는 좀 좋지 않고, 아니면 what kind of work do you do? What kind of, what, what kind of work do you do? 그럼 너 무슨 일 하니? 뭐 job이 뭐니? 이런 거 물어보는 거는 뭐 괜찮아요. 그러면 그 정도는 별로 부담스럽지 않게 나는 뭐 I'm technician, I'm engineer 또는 뭐 I work for Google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뭐 몇 년 일했니? 뭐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질 수 있겠는데, 여기서 물어보면 안 되는 것들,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부적절한 질문들 중에 하나가 이제 연봉에 관련된 거. 뭐 예를 들어서 음, How much do you make a year? How much do you make a month? 그럼 뭐 한 달에 얼마 버니? 일 년에 얼마 버니? 이렇게 물어보면 그것도 좀 대답하기 좀 그렇죠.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좀, 어, 좀 부담스럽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job에 관련된 질문은 괜찮지만 연봉에 관련된 질문은 좀 안 좋은 질문이고요. 그다음에 보통 미국 사람들은 그래도 job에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뭐 what do you do for living, 또 what kind of work do you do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대신 그 job에 관련된 질문 말고 어, small talk로 사용되는 주제 중에 이 원어민들이 가장 어, 좋아하는 것들, 좋아하는 그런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취미생활. 그러니까 일 안 할 때는 뭘 하는지 그런 것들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일하는 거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일을 하지 않을 때에 대한 질문을 더 좋아한다는 거를 어, 알아두시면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What do you do when you're not working? 그러면 일하지 않을 때는 도대체 뭐 하니? What do you do when you're not working? I play golf. 뭐 여러 가지 자기 취미 생활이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을 얘기하겠죠. Hobbies. 뭐 What's your hobby라고 정확하게 뭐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그건 좀 더 원어민식으로 물어보, 그러니까 원어민식으로 이제 물어보자면 직설적으로 What, what is your hobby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What do you do when you're not working? 하고 물어보는 것들이 이제 좀, 좀 더 자연스럽게, 어, 일을 하지 않을 때는 뭘 좋아하냐, 뭘 하고 지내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어, 취미생활의 공통점도 찾을 수 있을 수 있겠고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small talk의 주제로서 아주 적절한 어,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small talk 할 때 물어보면 안 되는 것들이 이제 나이, age, how old are you? 뭐 이런 거는 뭐 아시죠? 그런 건 남자든 여자든 그런 거를 대답하는 게 그다지 그렇게 아, 유쾌한 질문은 아니죠. 그래서 어, 나이에 관해서 물어보는 것 또는 어, 신체 shape, 예를 들어서 살 쪘다, 살 빠졌다, 뭐 또 특히 이 미국에서는 너 좀 아파 보인다, 좀 헬스케 보인다 이런 말들도 어, 금기시 되고 있어요. 그런 거 물어보는 건 내 헬스에, 내 건강에 관련된 건데 어, 예를 들어서 뭐 You look pale today. You look pale today. What's going on? 이렇게 물어보면 너 오늘 좀 창백한 것 같이 보이는데 뭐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나라 사람은 흔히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너 안색이 좀 안 좋다. 근데 뭐 무슨 일 있냐? 이렇게 small talk 주제로 물어볼 수 있겠지만 이 미국 원어민들은 어, you look pale. 그러니까 너 이 신체상의 어떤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를 별로 이렇게 어, 즐겨하지 않아요. 그리고 대답하기도 싫어하고요. 그러니까 you look pale 아니면 you lost weight, 뭐 살 빠졌네. 뭐 이런 것들은 아, 묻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단 뭐 어, did you get your haircut? It looks nice. 뭐 그렇게 그 정도는 괜찮죠. 너 머리 자른 것 같은데 뭐 보기 좋다. 뭐 이런 거 괜찮고요. Nice dress, 어, nice shirt, 뭐 이런 말 괜찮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어, 오늘 뭐 안색이 안 좋다, you look pale 또는 are you sick? 뭐 이런 거 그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뭐 어떤 물건에 대해서 칭찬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 새로 구입했으면 oh, looks nice, it's new phone. 거기까지는 좋은데 얼마니? 하고 물어보는 거는 좀 실례예요. How much is it? 이렇게 물어보면 아, 뭐 천 불을 줬는지 오백 불을 줬는지 아니면 어떤 세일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싸게 샀을 수도 있고 anyway 말하고 싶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가격은 말하고 싶지 않은데 뭐 물어보니 it was on sale 뭐 이렇게 대강 둘러 넘기고 뭐 이렇게 가는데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물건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액세서리 같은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칭찬 같은 건 좋은데 그 가격을 물어보는 거는 적절치 않다라는 걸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들 사이에 어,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원어민과 어, small talk 잘하는 법, small talk가 small talk를 적절하게 또 위험하지 않게 또 어, 때와 장소 그 사람을 가려서 어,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small talk는 아무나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고요. 아는 사람 또는 아는 지인 또 그리고 어, 내가 익숙한 장소, 그러니까 cat calling에 대응하지 마시고 내가 아는 사람이거나 아는 사람이 소개해 준 사람이거나 또는 뭐 처음 본 사람이라 하더라도 어, 안전이 확보된 그런 장소, 뭐 식당, 직장, 바, 휴게소, 내가 자주 가는 곳, 그런 곳에서 그런 곳에서의 첫 만남, 자연스러운 small talk 이런 거는 얼마든지 어, 추천드리고요. 그- 그런 small talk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친밀감도 높아질 수 있고 또 영어를 배우는 사람이라면 나의 영어 실력도 좀 뭐 향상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즐거운 small talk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